안녕하세요. 한지티비의 지우래요. 오늘은 짜잔! 저번 시간에 했던 진주를 캤었죠? 그거를 이제 귀걸이로 만들어 볼 거예요. 귀걸이 바꿨다요? 자, 이제 귀걸이 요런 거는 만들기가 지금 좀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이런 건 다음에 영상을 올리거나 만들어서 사진으로 올릴게요. 오, 여기 이거랑 레진, 경화제, 좀 이거 잠깐만요. 자, 여기에다가 레진과 경화제 일 대일 비율로 짜줄게요. 근데 이거 레진만 해가지고 구우면 안 되나? 어쨌든가 여기에다 일 대일 비율 좀 해줘.
어떻게?
일 대일 비율.
어디에다가?
여기에다가.
부어라고? 여기다가?
짜야지.
여기다 부어도 돼?
짜야지.
그냥 한 방울씩 해, 니가.
그런가. 일단 경화제를 으, 안 짜져. 근데 왜 이래 이거? 왜 안 되는 걸까? 아빠미 필요해.
뭔가 입구가 굳은 것 같은데.
아니, 여기에 뒤쪽에 있겠지.
아니, 냄새 왜 이래?
레진은 경화제니까 당연히 그렇지. 아니, 별로 없어. 이게 다른 것만 있네. 이만큼.
딴딴따단. 경화제가 진짜 안 나. 뚠뚠 뚜룬 뚠 뚜두두뚠 뚠.
양념을 절였어? 더 이상 그 오래 놔두면.
잠깐만요. 자, 다시 짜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좋아. 딱 일 대일 비율. 섞어. 섞어. 일 대일 비율, 일 대일 비율. 음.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졌군. 좀 더 섞을까? 음. 됐다. 이제 잠깐. 엄마! 원하, 엄마 원하는 진주를 골라주세요. 아무거나? 괜찮아? 그러면 제가 원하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요거는 그냥 안 뚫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데, 이거는 진주가 남으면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뚫은 사람들이 하는, 이거 진짜 순은이에요. 자, 해볼게요. 일단은 진주를 골라볼게요. 엄마는 하얀색을 좋아하거든요. 딱 요거 어때요? 예쁘죠? 이게 좋으려나? 좀 더 동그란 거? 오, 이게 좋겠네요. 잠시만요. 엄마가 이게 마음에 든대요. 자, 그러면 이걸로 첫 번째 귀걸이를 만들어 볼게요. 호, 호, 호. 자, 일단은 풀을 조심조심 지금 일단 했고, 대망의 시간.
어, 망한 것 같은데. 너무 많이 했나? 어떡해. 아! 어떡해. 어? 휴, 괜찮아. 여기다. 와우. 아주 간신히 성공했네. 예쁘죠? 여러분, 잠깐만요. 종이에다가 약간 구절 볼까? 일 대일 왕, 짱이다. 오, 무서워. 요거 또 만들어 볼게요. 이번엔 진짜로 약간 아, 됐다. 자, 이제 발라볼까요? 집중의 시간. 오! 어, 꽉! 띠로리. 아, 안 돼, 안 돼. 어허, 너 진주가 말을 안 들어. 예쁘게 잡혀야 되는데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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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짠.
어, 안 돼. 어, 됐다. 오, 아, 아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귀걸이 만들다. 근데 이 갈색 중에선 얘가 제일 진해요. 엄청 예쁘셨어. 근데 약간 계란 모양이라 아쉽네요. 근데 요거랑 아까 말했던데 계란 모양 이요. 한번 대볼게요. 예쁜지. 세워놓는 게 예쁘려나. 내가 눕힌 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음, 이게 나으려나. 이건 아닌 것 같아. 음, 너무 길쭉한데. 응? 괜찮은데. 요런 모양이고. 이런 모양. 잠깐만요. 여러분, 엄마가요, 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주 갈색 중에서 요렇게 이렇게 선택했습니다. 어때요? 예쁘나요? 잘 봐요. 괜찮나요? 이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자, 여러분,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우리 마술로 얘네들을, 어? 뭐야? 응? 오! 안 돼! 우와, 어. 굳기 시작했어. 새로 만들면 되지 뭐. 여러분, 마술로 우리 만들어볼까요? 음, oh my god. 자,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야. 마법에 실패하였어요. 이거 봐봐요. 이거 붙었는데 다 안 굳고. 아. 지금 한 장 거의 성공인데 마법에 한 짝, 잠깐 잠깐. 네, 그렇습니다. 한 짝을 여기 놔두고 이 한 짝은 마법의 실패였어요. 음. 응? 응? 안 되겠어요. 비정의 무비 마법의 힘! 붙었나? 오, 안 떨어진다. 이대로 꽂아줄게요. 음, 아까 해두었던 오! 벌써 다 됐어요. 짱 예뻐. 우리 진주 여러분, 자, 좀 놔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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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놔주세요. 네. 와, 여러분. 봐요. 이거는 아까 맨 처음 했던 건 다 굳었고, 지금 아까 했던 게 요렇게 되면서 굳고 있어요. 와우. 아주 조금 진짜. 이즈미 귀지 이렇게. 근데 이건 저도 할 수 있거든요. 아, 투명기. 투명기. 여기 이거는 제 원래 귀걸이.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진주를 다는 거예요. 요런 거는 귀를 안 둔 저의 친구에게 줘도 되겠습니다. 동생 아니면 와, 진짜 예쁘죠. 다. 그리고 <gasps> 너무 예쁜데? 여러분, 귀걸이 끼고 올게요. 여러분, 깰 줄 알았죠? 안 깰 거예요. 저는 이것은 아주 아껴둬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건 더 말려야 되죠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. 뚠뚠.